어? 허허. 왜, 왜 없지? 어? 아니, 천사인데 날개가 없어요. <laughs>
아유, 병신 새끼. 멘트 부린 건 여전하네.
예?
너 나 몰라? 나 지용이.
지용이?
아, 이 자식 이거 진짜 모르나 보네. 야, 나 네 초중고 동창 이지용.
이지용?
그래, 임마. 네 불알 친구. 아, 하긴 뭐 지금은 불알이 없구나. 나 이제 여자야.
내 치, 친구, 우리 동창 지용이, 네가 지용이라고?
아, 이 새끼 졸라 안 믿네, 이거. 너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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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어, 가만히 있어봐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야! 아파. 너 이래도 못 믿어?
어, 이렇게 장난치고 놀았던 지용이! 그래? 너 진짜, 진짜 많이 변했다.
아, 이게 나는 못 속이겠더라고. 이름도 이지아로 바꿨어.
가, 가슴도 이렇게.
아, 아니야. 가슴은 좀 더 커질 예정이야. 야, 씨. 시발 돈 존나 많이 들었다.